느지막이 부엌에 나온 순봉 씨.
게장 먹어야죠.
오늘은 집밥을 먹게 생겼다.
개파티예요, 그냥 완전.
따로 사는 아내가 아들 손에 들려보낸 반찬들이다.
쉬는 날 많이 먹자. 자, 오케이. 이 정도 해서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아들 국 줄게.
감사합니다, 아버지. 어차피 저 국은 안 먹어도 돼요.
미역국 엄마 끓여주신 미역국 그거 먹어야 돼.
아, 예, 알겠습니다. 와우.
엄마가 차려줬던 생일상을 그대로 옮겨왔다.
맛있다. 나 미역국 너무 맛있어. 먹어봐. 아우, 진짜 엄마 맛이 확 풍겨지는데?
맛있어.
맛있네.
오늘은 집안에서 의족 착용했네요.
이게 또 너무 너무 안 차도 이 환부 모양이 안 잡힌대요. 그래서 조금씩 차기는 해야 돼서.
아침판 신청해가지고 지금 저 형님들 기다리고 계실 거야. 여기는 아버지가 다 했고, 요것만, 요 밥그릇까지는 다 했거든?
네, 제가 할게요. 네. 죄송해요, 아버지. 아, 죄송합니다.
아니야, 괜찮아.
나가서 빨리 친구분들 만나고 계세요.
자, 알았어. Thank you, thank you. 자, 아버지는 준비하고 나갔다 올게.
네.
아이고, 깨끗하게 딱. 여기서 딱.
오늘따라 계속 의족을 차고 있는 영환 씨.
훨씬 편하긴 해요. 이게 지지를 이렇게 바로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훨씬 편하긴 한데, 근데 이제 그것보다는 차고 있는 답답함이 저는 좀 더 불편해서 웬만하면 집에서는 좀 벗고 있어요. 한 발 근육도 좀 더 키울 겸. 너무 많으면 좀 너무 힘들어가지고.
지금은 힘을 아껴야 할 때, 오후에 쓸 때가 있다. 그동안 이날을 얼마나 기다려왔는지.
아차, 드디어 해보는구만.
드디어 스노보드를 타게 됐다.
그 부분만 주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영환 씨도 처음 보는 스노보드용 의족. 사람의 무릎처럼 관절을 조절할 수가 있단다.
네, 될 것 같습니다. 조심하세요.
오케이. 어우, 썰레.
운 좋게도 의족 회사에서 스노보드용 의족을 대여받았다.
와, 로보캅 같다. 터미네이터.
예전엔 제법 잘 탔었는데 의족을 차고도 예전 실력이 나올까?
와우. 하야.
잠시만요.
손은 항상 3시, 9시 한번 옆에 해볼게요. 네. 오케이. 정면 봐주시고요. 또 어깨가 흔들리면 보드도 같이 돌아가요.
예.
움직이는 슬로프 위에서 중심을 잡아본다.
감사합니다.
살짝 일어나 볼까요?
우와. 와. 이야. 된다. 예. 와. 잠시만요. 오케이. 예. 덥다. 와, 되네, 이게? 너무 신기하다. 네. 제일 하고 싶었던 거였습니다.
예.
스노보드 이런 보드류 스포츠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제일 하고 싶었던 게 이제 웨이크 서핑이랑 스노보드 두 개인데 오늘 그 중에 하나의 한을 풀고 가는 느낌이라 맛보기지만 지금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와. 우와. 우와. 예, 잠시만요. 오, 와. 이야. 이게 아직은 컨트롤이 안 되는구만.
역시 안 되는 걸까? 지켜보는 사람이 초조해지는데
와. 일어서는 법은 완전히 터득했다.
볼게요. 하나, 둘, 셋.
넘어져도 일어나면 그만. 이제 진짜 시작이다.
다시 한 번만, 마지막 진짜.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다. 진짜 알겠다. 이제 진짜 알겠다. 맞다, 맞다. 이야! 와, 됐다, 됐다. 오케이. 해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제 타면 오케이.
할 수 있다로 시작해서 해냈다로 마무리.
어우, 감사합니다.
스키장에서는 진짜 잘 타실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보는 사람까지 희망을 품게 하는 한 발의 사나이다.
맞아요. 너무 많이.